이렇게 2년 전에 캐디 업무를 하시다가 캐디분들이 가질 수 있는 이러한 리스크들을 보완하고자 이러한 상품을 마련하셨잖아요. 2년이 지난 지금 보셨을 때 결국 이 캐디님들의 업무라는 게 골프장과 고객의 사이에서 이 효율적인 골프장 운영을 도와주는 역할이라는 부분도 있는데 좀 보완되어야 될 부분 어떤 게 조금 더 있을까요?
일단은 뭐 골프장들이 인식이 조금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체육시설 책임 배상보험이 보상금이 나간다고 해서 보험료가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캐디분이 모르세요. 체육시설 배상 책임 보험은 그 골프장의 면적과 매출로 올라갑니다.
음, 어,
보상 금액이 얼만큼 올라간다고 해서 그 보험료가 매년 올라가진 않아요.
음,
그걸 빌미로 캐디 보험을 가입을 하면 일부 골프장은 캐디한테 다 몰아버려요.
어,
자기네들께 접수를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캐디 보험으로 모는 형태. 그거에 대한 인식이 좀 변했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고객님들. 저희가 흔히 말하는 자동차 사고 나면 무조건 병원에 누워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전에. 근데 지금은 그런 일이 없는데 골프장에 사고가 나면 경미한 타박상도 다 접수를 하라고 합니다.
네,
나는 괜찮은데 주변에 골프 치시는 분들이 독려를 해요.
음,
야, 골프장에서 사고 났어? 보험 접수해. 1, 200만 원 그냥 받. 이런 식의 그런 형태들.
순기능의 상품이 잘못되게 좀 사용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네요.
네, 네. 이게 뭐 적은 비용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보험사들도 노력은 하지 않아요. 그냥 고객이 원하는 금액을 주고 끝내는 형태.
음,
사용하시는 캐디님들도 좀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든 안전사고가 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본인들의 부주의로 사고가 나는 경우는 많이 있다 보니까 캐디님들도 조금은 주의를 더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저희가 캐디님들을 제5의 동반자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네,
캐디님들이 어떠한 분이냐에 따라서 그날의 이 분위기가 좌지우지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를 들면 뭐 이제 캐디님들이 진짜 친절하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면 뭔가 나도 너무 너무 좋아, 기분이.
음,
결국 이제 그러한 분위기에 대해서도 저는 참 캐디님들의 역할이 저한테는 많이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경기 운영에 대한 부분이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위험 상황에서 골퍼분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건 필드에서는 골프장도 아니잖아요.
그죠?
캐디님들밖에 없거든요.
네, 맞습니다.
혹시 이제 캐디님들이 이제 세금에 대한 궁금증은 저도 여러 영상에서도 다뤄봤고 실제로 들어보다 보니까 많이 있는데 변호사님에 대한 궁금증은 좀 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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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냐면 세무사보다 더 찾아가기 어려운 게 변호사분들인 것 같아요. 그 문턱이 좀 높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좀 실제 업을 하시다 보면 캐디님들과 많이 접점이 생기실 텐데 법률적으로 좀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가장 첫 번째는 골프장과 본인들의 이제 고용관계가 이게 되게 지금은 좀 애매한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골프장에서 캐디들에게 의무적으로 전국민 고용법 때문에 고용이랑 산재보험료를 냅니다. 그래서 사업주가 반, 캐디가 반을 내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근데 불합리하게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가장 궁금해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사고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캐디들은 도움받을 데가 없어요. 가장 약자예요. 고객 눈치 봐야 되고 골프장 눈치를 봐야 돼요. 왜냐하면 사고가 나면 고객은 골프장에다 막 뭐라고 하죠.
맞아.
그럼 골프장 입장에선 이 고객이 갑이 되는 상황이 되니까 의뢰 입장으로 이제 다 들어주려고 하는데 또 골프장은 캐디한테 또 이제 pressure를 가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골프장 캐디는 어쩔 수 없이 내가 이 업을 해야 되고 여기를 다녀야 되니까 불합리하게 그걸 다 수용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럴 때 법적인 분쟁이 생기면은 변호사를 찾아가고 싶어도 금액이 크면 상관이 없는데 적은 비용으로 변호사님들한테 가서 말씀드리기에는 문턱이 높은 게 사실은 맞죠.
맞아요. 네. 저도 이제 캐디 분들 상담을 생각보다 많이 했었어요. 제가 이제 손해배상도 전문이기도 하니까. 일단 아까 처음 물어보신 게 이게 캐디의 근로자성 여부잖아요.
네네.
대법원에서는 캐디는 근로자는 아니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고, 사업주와 근로자의 그 어딘가에 있는 특수 형태 고용이다, 특수 형태 고용 근로자다 라고 말하고 있어서 조금 보호에 미흡한 것 같고, 실질적으로 이제 사고가 났을 때 어쨌든 공을 친 사람과 공에 맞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공에 맞았다 치면, 그러면 이제 캐디가 뭐 앞에 있는 분을 뒤로 옮겨야 된다든지, 아니면 공 보세요, 볼, 아니면 이제는 치세요, 이런 것들을 만약에 소홀히 했다라고 했을 때 많이 다쳤으면 말씀하신 것처럼 당연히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우리의 과실 비율을 낮춘다든지, 이 사람이 이 정도 다친 건 아니다 라고 이제 말을 한다든지 주장을 해야 되는데, 약간 그 배보다 배꼽인 경우, 변호사 비용도 안 나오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 상담은 잘해드리죠.
네.
이런 경우에는 이 정도의 과실 비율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선에서는 합의를 하셔가지고 마무리 짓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변호사 쓰지 말고 전문인 배상 책임 보험이 있다면 보험에서 처리가 되고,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캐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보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아까 제가 그 한도를 말씀드렸던 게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럴 때는 당연히 변호사를 찾아와서 조력을 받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캐디님들이 법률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유튜브에 로맨티스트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예,
거기를 운영하시고 계신 또 변호사님이시기 때문에 그 채널에 이렇게 또 댓글을 남겨주시면 아마 저희 김장천 변호사님께서 엄청나게 답글을 빠르게 달아주실 것으로 약속해 주시나요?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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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예, 그럼요. 아, 예, 그럼요.
<laughs> 네, 이게 참 저도 골프를 치는 사람 입장에서도 또 이렇게 캐디님들과 접점을 가져가는 사람 입장에서도 보면은 참 이 법에서 보완되지 못하는 사각지대에 있는 캐디님들의 리스크는 지금도 많이 존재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게 저는 세금적으로, 또 변호사님 입장에서는 변호사님 법률적으로, 대표님 입장에서는 캐디님들이 실제 활동을 하는 영업 중에서도 이러한 여러 가지 리스크들이 많이 해소가 되면서 조금 더 좋은 방향의 캐디업에 대한 문화가 만들어가면 너무 좋아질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되면은 너무도 좋겠고 골프장 측도 그렇고 캐디들도 그렇고 서로가 상호 협의하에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면 좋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런 것들을 정착해 나가는 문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뒤에서 불철주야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나중에는 좀 더 좋은 쪽, 좀 더 나은 방향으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대표님과 변호사님을 모시고 캐디님들이 실제 가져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리스크와 법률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이 영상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제가 이 두 분한테 무조건 쫓아가서 답변을 받아오겠습니다. 저희 영상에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듯이 저는 현장에서 한 분 한 분 캐디분들을 만나서 도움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할 거고요. 조금 더 나은 쪽 캐디분들이 조금 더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상품 개발하고 다른 쪽으로 노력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변호사님도 짧게.
좀 뭐 캐디분들 힘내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